주머니가 있었어. 아, 네, 안녕하세요. 발레뤼스의 수석 디자이너 알렉산드르 브누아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우선 아직 내일 어, 마지막 이 회차 공연이 남아있지만 저희 이렇게 마지막 공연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대표해서 전해드리면서 어, 이렇게 저희의 감사한 마음을 조금이나마 관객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마지막 이렇게 한마디 소감을 남기면서 인사드리는 자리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먼저 좌측 끝에 김도후 배우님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갖는, 나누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네, 저희 모두 소중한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도후 배우님 먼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디아길레프의 스트라빈스키 역할로 어, 이제 대학로 데뷔를 한 김도후 배우라고 합니다. 어, 어쩌다 보니까 막공 인사를 제가 제일 스-, 첫 스타트를 끊게 됐는데 어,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디아길레프를 좋아하시는 마음보다 뭐 덜 할 수도 있고 더 할 수도 있지만 전 정말 디아길레프라는 작품을 정말 좋아했고 그 작품으로 데뷔할 수 있어서 저한테는 너무 영광스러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마지막 같이 해주신 저희 성윤 형님, 그 다음에 상준이 형, 윤영이 너무 고생했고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너무 많이 부족했을 텐데 그래도 끝까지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럼 다음으로 네, 이윤영 배우님의 한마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니진스키 역할을 맡은 이윤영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되게 많이 생각을 많이 해서 오긴 했는데, 어, 일단 먼저 이렇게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할 수 있고 노래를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던 시간이고요. 또 진짜 뭐 디아길레프, 브누아, 스트라빈스키 형님들, 그리고 친구 재한이, 동생 철주 누구 하나 정말 빠지지 않고 저를 진짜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 기회를 주신 쇼플레이 회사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항상 이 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옆에서 도와주셨거든요. 뭐 음향, 조명, 마이크, 알프, 분장, 의상, 매니저님, 성윤이 형, 그리고 우리 정말 무대 감독님 정말 많이 또 도와주셨어요. 정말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분들이 없으면 안 되죠. 저희 관객 여러분들 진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관객분들이 없었으면 저희도 없었을 거예요. 정말 디아길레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진짜 제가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이 있는데 저희 어머니가 와 계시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발레를 고삼 때 시작했는데 어머니가 항상 의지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고 항상 잘하고 있다고 나의 자랑거리라고 말씀도 항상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덕분에 진짜 항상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어디 계신지 모르겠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리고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또 디아길레프가 또 다시 올라갈 텐데 꼭 불러주실 거라 믿습니다.
<laughs> 어.
아무튼 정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부족한데도 정말 많이 끝나고 항상 좋은 말씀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박상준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아까 윤영이가 말씀해 주셨지만 어, 이 공연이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모든 많은 분들, 그리고 팀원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모든 분들에게 진심을 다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공연이 처음 시작되는, 준비되는 그 모든 순간들이 저한테 너무 큰 행운이었고 행복이었어요. 어, 누군가에게 제가 좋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고 누군가에게 그런 것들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서로가 서로에게 가치 있는 존재임을 알려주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 행복한 순간들이었고요. 언제 어디서나 저도 행복한 마음으로 이 넘치는 행운 만끽하면서 살아갈 테니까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뭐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겠지만 마음을 나눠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일들이 막 눈사태처럼 굴러가서 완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네, 끝으로 어, 인사를 하게 된 조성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춤이 많이 늘었죠? 네, 고맙습니다. 알겠어요. 어, 열심히 노력했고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어, 웃기지 않는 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어, 우리 동생들, 어, 뭐 상준이는 우리 도우는 이제 데뷔 무대고 한데 첫 공 할 때도 봤고 지금 이제 마지막 공연할 때도 같이 옆에서 봤는데 정말 많이 늘었어요. 그죠? 같은 동료 배우로서 이런 얘기하기 좀 민망한데 그래도 이거, 어, 너무 선배 입장으로서 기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대견스럽기도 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 음, 우리 삼 개월 동안 같이 고생했던 우리 스태프들에게 진짜 감사하다는 얘기 꼭 전하고 싶고요. 어, 내일부터 하, 공허할 것 같아요. 당장 <laughs> 다음 주에도 또 공연을 할 것 같은데 이 공연이 없다는 사실이 공허할 것 같습니다. 이 공허함을, 음, 삼 개월 동안 쌓아왔던 잘 좋은 기억들로 한번 잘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뜻깊은 시간이 되셨길 바라면서 네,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저를 포함한 네 명의 배우들이 이렇게 감사 인사와 이렇게 한마디 저희의 소감을 이렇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어, 저희 팀원들이 이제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오늘도 즐겁게 다치지 말고 공연하자는 마음에서 다 같이 외치는 구호가 있거든요. 그게 저희가 형님 어떻게 하시죠? 형님 선창
어, 깨어나 하면 부스타바이 하면
하면 저희 부스타바이 이렇게 하면서 다 같이 공연을 항상 시작을 했었는데 오늘 네, 맞습니다.
아, 같이 하자는 거 아니야?
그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건데 어떤 건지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깨어나 하면 다 같이 부스타바이를 해주시는 이 구호를 함께 외쳐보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무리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아 근데 그때 그 싱어롱 때 아무도 안 하더라.
네.
이번에도 아무도 안 하실 것 같은데.
아니, 오늘은 믿습니다.
선창을.
아, 그럼 선창을 깨어, 깨어날 다 같이 해주시고 다 함께 부스타바이.
좋아요.
괜찮으실까요?
좋아요.
아, 대답이 없으셔서 또, 또 저희 멤버 괜찮, 괜찮으실까요? 네.
난 싱어롱이 아주 기억에 남아. 아주 그냥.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깨어나를 해주시고 모두 함께 부스타바이를 외치면서 이 자리를 마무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스타바이. 어, 진행을 아주 깔끔하게.
아, 감사합니다. 형님께 배웠죠 뭐. <laughs> 자, 하나 둘 셋. 부스타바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